Let it play, baby. Let it play, baby. Dance with me and let this old record play. I know you see me cross the room, let's skip to the end. I wanna be what keeps you sleepless. Past 3 a.m. I know that we're toxic, but I like the thrill. I'd be 6 feet under if looks.
아이고, 씨. <laughs> 가스탄에 맞아서 총이 안 나가네. <laughs> 한 번 더 내밀어 주지 않을까? 헉! 여기 있었네. 불타 죽었다. <laughs> 이것도 털렸네. 그리고 현상금을 챙기고 저기 실험을 해보자고요. 이것도 막히는데? 쟤 아니야? 현상금? 건물 안에 있나 본데?
내렸는데? 쓰러짐. 안 보여, 역광 때문에. 아니. 아, 역광 너무 심해. 볼 수가 없다. 어딜 보고 계시죠? 안 빠진 거면 많이 큰일인데. 어? 아, 아. 어? <laughs> 아, 처형하려고 했는데. 다리가 나쁘지 않습니다. 카구팔 뽑으면 되겠다.
차. 쓰러짐. 아! 발소리. 방끄락. 물어. 착각이 나올 만한 곳이 되구나. 어휴, 너 때문에 이렇게 놓쳤다. 하는 거지? 아, 저기 있다. <laughs> 서로 장갑 교환. 뭐야? 집 안으로 들어갔고? 집 뒤인가? 집 뒤 확인. 하나, 둘, 셋, 넷. 창문 깨고. GG.